클레어 키건의 맡겨진 소녀입니다. 클레어 키건이 이천십 년에 출간한 책입니다. 맡겨진 소녀라는 책은요. 우리나라에 번역이 되어 나온 것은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그런데 꽤 잘 팔려서 클레어 키건의 다음 작품인 이처럼 사소한 것들이라는 책이 바로 뒤이어서 번역이 되어 나왔습니다. 클레어 키건의 다른 작품과 마찬가지로 이 책도 매우 얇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아일랜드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요. 한 소녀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 소녀의 엄마는 아기를 출산할 때가 되었어요. 그래서 소녀를 친척 집에 맡깁니다. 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소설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일월 이른 아침 클로너걸에서 첫 미사를 마친 다음 아빠는 나를 집으로 데려가는 대신 엄마의 고향인 해안 쪽을 향해 웩스퍼드 깊숙이 차를 달린다. 덥고 환한 날이다. 들판에 군데군데 그늘이 드리워져 있고 길을 따라 푸릇한 빛이 갑자기 일렁인다. 우리는 아빠가 포티파이브 카드게임에서 빨간 쇼트혼 암소를 잃었던 실레일리 마을을 통과하고 그걸 딴 사람이 곧장 소를 팔아치웠던 카뉴 시장을 지난다. 아빠는 조수석에 모자를 내 던지더니 차창을 내리고 담배를 피운다. 나는 따은 머리를 풀고 뒷좌석에 누워 뒷창을 통해서 하늘을 바라본다. 군데군데 푸른 하늘이 드러나 있고 분필을 칠한 듯한 구름이 떠있다. 하지만 대체로는 얼기설기 지나는 전선에 긁힌 듯한 나무들과 하늘이 어지럽게 뒤섞여 있고 이따금 작은 갈색 새떼가 전속력으로 날아가며 사라진다. 주인공 소녀는 자신을 맡아줄 킨셀라 아주머니와 아저씨의 집이 어떨지 상상해 봅니다. 아저씨 아빠는 만나서 시답잖은 이야기를 나누고 소녀를 반겨주는 사람은 킨셀라 아주머니입니다. 두 사람의 만남은 잔잔하면서 따뜻합니다. 호들갑 떨면서 서로를 반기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서로를 경계하거나 싫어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두 사람 모두 아주 즐거운 상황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아이도 하나 없는 집에서 친척이지만 아이를 맡아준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고 어린 소녀가 엄마 아빠 없이 낯선 친척 집에 머무는 것도 신날 리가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두 사람은 조금씩 서로를 알아가기로 마음먹은 것 같았습니다. 약간의 호의를 표현하면서요. 소녀의 아빠는 식사를 하고 담배를 한 대 피우고 집으로 떠나버렸습니다. 그렇게 소녀의 친척집 생활은 시작되었습니다. 맡겨진 소녀는 제가 볼 때 크게 두 개의 축으로 구성되었습니다. 하나는 소녀와 킨셀라 아저씨 아주머니 사이에 오가는 따뜻한 정입니다. 얼굴도 잘 모르고 별로 친분이 없는 친척집에 맡겨진 소녀는 킨셀라 아저씨 아주머니의 호의와 배려에 금방 마음의 문을 열고 안정감을 느낍니다. 아이들이 북적대는 소녀의 집에서 소녀는 엄마 아빠의 따뜻한 보살핌을 받지 못합니다. 심지어는 아빠와 손을 잡고 걸어본 적도 없었습니다. 그에 반하여 킨셀라 아저씨 아주머니는 소녀에게 애정 어린 대우를 해줍니다. 그럴 수 있었던 것은 킨셀라 집 주변에 아이가 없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소녀가 홀로 관심을 받을 수 있었죠. 킨셀라 부부가 아이가 없는데도 소녀를 잘 돌볼 수 있었던 것이 의문이기도 했는데 중간에 이 의문이 풀렸습니다. 그 부부에게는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사고로 죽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나중에 소녀가 다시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을 때 소녀는 자신이 얼마나 킨셀라 아저씨 아주머니를 사랑하고 있는지를 있는 힘껏 보여주기도 합니다. 키건은 킨셀라 부부의 소소한 배려를 소설의 이곳저곳에서 발견할 수 있도록 배치해 놓았습니다. 이 두 사람이 베푸는 배려의 특징은 과하지 않고 아주 적절하다는 것입니다. 소녀가 잘못 대답할 때는 얼른 올바른 대답으로 고쳐주기도 하고 따뜻한 물로 목욕을 시킬 때도 뜨겁다는 소녀의 말에 과하게 반응하지 않고 조금 참으면 괜찮아질 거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소녀가 새로운 곳이 낯설어서 자다가 매트리스에 실례를 했을 때 아주머니는 습기가 찬 곳에 아이를 재웠다고 자신을 탓합니다. 아주머니는 킨셀라 아저씨에게도 솔직하게 말하지 않고 넘어갑니다. 아저씨는 소녀에게 우편함에서 편지를 가지고 오라는 심부름을 시키면서 그것을 놀이로 만들어주고 좋은 말도 해줍니다. 이렇게 두 사람의 따뜻한 돌봄 속에서 소녀의 평범하고 평화로운 일상이 지속됩니다. 소설의 또 다른 축은 클레어 키건이 이 소설에서 말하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그것은 바로 말할 필요가 없는 것은 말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하지 말아야 할 것을 말함으로써 중요한 것을 잃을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어느 날 킨셀라 아저씨의 지인이 죽어서 소녀도 함께 초상집에 가게 됩니다. 킨셀라 아저씨 아주머니가 초상집에 가서 늦게까지 머물게 되어서 소녀가 초상집에 머무는 것이 불편해 보였던 밀드러드 아주머니는 소녀를 자기의 집에 데리고 가겠다고 합니다. 킨셀라 부부가 집에 가면서 들러서 소녀를 데리고 가라고 하자 킨셀라 부부가 동의하죠. 소녀는 밀드러드 아주머니를 따라 아주머니의 집에 가며 대화를 나누다가 킨셀라 아저씨와 아주머니에게 아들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들이 사고로 죽었다는 사실도 함께 알게 됩니다. 킨셀라 씨네 아들 말이야, 멍청하긴 몰랐니? 나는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다. 그게 두 사람이 널 만나기 위해서 굴려야 했던 바윗돌이었나 보지. 애가 그 집 늙은 사냥개를 따라서 거름 구덩이에 들어갔다가 빠져 죽었지 뭐니? 저는 왜 밀드러드 아주머니가 아이에게 쓸데없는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세상에는 할 말 하지 않을 말 가리지 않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글은 소설이죠. 클레어 키건이 일부러 소녀에게 그 사실을 알려준 것입니다. 그것을 알게 된 소녀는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기분이 들었을까요? 죽은 아이의 방에서 지내고 그 아이의 옷을 입고 있었다고 생각하면 소름이 끼쳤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킨셀라 아저씨가 소녀를 다시 자신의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는 중에 밀드러드 아주머니가 소녀에게 그 얘기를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주머니랑 아저씨한테 아들이 있었는데 개를 따라 거름 구덩이에 들어갔다가 죽었다고. 제가 지난주 일요일 미사에 입고 간 옷이 그의 옷이라고 했어요. 그날 밤에 킨셀라 아저씨와 소녀는 바닷가에 갑니다. 가는 길에 아저씨가 소녀의 손을 잡아주는데 소녀는 아빠가 자기 손을 이렇게 잡아준 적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어색해합니다.
파도와 함께 놀기도 하고 이런저런 대화도 나눕니다. 킨셀라 아저씨는 소녀에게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마련이라고 말하면서 오늘 소녀가 들은 사건은 듣지 말았어야 할 것이었다는 의도로 말을 건넵니다. 넌 아무 말도 할 필요 없다. 아저씨가 말한다. 절대 할 필요 없는 일이라는 걸 꼭 기억해두렴. 입 다물기 딱 좋은 기회를 놓쳐서 많은 것을 잃는 사람이 너무 많아. 킨셀라 아저씨는 소녀가 자신의 딸이라도 되는 것처럼 끌어안으면서 그날 밤의 산책은 끝났습니다. 아마 이 문장들이 이 소설의 중심 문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녀의 엄마가 아기를 낳고 소녀가 학교로 돌아갈 때가 되자 킨셀라 부부는 소녀를 집에 데려다 주게 됩니다. 킨셀라 부부가 소녀의 집을 떠나는 순간 미묘한 분위기를 감지한 엄마가 소녀에게 물었습니다. 무슨 일 있었던 거니? 차가 떠나고 나서 엄마가 말한다. 아무 일도 아니에요. 내가 말한다. 말해. 아무 일도 없었어요. 다른 사람도 아닌 엄마가 묻고 있지만 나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 만큼 충분히 배웠고 충분히 자랐다. 입을 다물기 딱 좋은 기회다. 소녀는 킨셀라 아저씨에게 중요한 교훈을 배웠고 그 교훈대로 실천했습니다. 소녀만 그것을 실천한 것이 아닙니다. 클레어 키건도 이 소설을 통해서 말하지 않음으로써 지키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 소설의 특징은 자세하게 설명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나온 등장인물들도 적나라하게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아무 일도 없이 막 지나가는 것은 아닙니다. 소녀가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것을 알게 된 킨셀라 아저씨는 모른 척하고 지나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밀드러드 아주머니가 너에게 쓸데없는 말을 했구나 하고 끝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킨셀라 아저씨는 달밤에 소녀와 바닷가 산책을 나가고 교감을 나눕니다. 아마도 이런 부분이 클레어 키건 소설의 특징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지 않으니까 독자가 상상하고 짐작해야 할 부분이 많이 생깁니다. 읽을 때마다 새로운 것이 조금씩 보이고 상상력이 더 발휘되고 어쩔 수 없이 독자 스스로 해석을 해야 합니다. 소녀는 말을 하지 않음으로써 무언가를 지키는 것을 배우는데 클레어 키건 역시도 이 소설에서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음으로써 자신의 의도와 감정을 전달하려고 합니다. 그게 좀 답답하기도 한데 그게 바로 이 소설의 매력입니다. 소녀를 집에 데려다주고 떠나면서 소설은 끝납니다. 마지막 장면이 하나 더 있고 꽤 중요한 장면인데 저도 여기서 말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나온 좋은 표현만 하나 남겨두겠습니다. 심장이 가슴속이 아니라 내 손에 쥐어져 있는 것 같다. 나는 내 마음을 전하는 전령이 된 것처럼 그것을 들고 신속하게 달리고 있다. 이 책의 번역자는 마지막에 옹기니의 말을 적으면서 클레어 키건의 글은 경계가 불분명하지만 색채가 선명한 수채화처럼 아름답다고 평가했는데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키건의 글은 여백의 미가 장난이 아니다. 백 쪽 정도밖에 안 되는 소설이지만 오백 쪽 같은 백 쪽입니다. 보이지 않는 사백 쪽은 독자의 상상과 해석으로 스스로 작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소설을 읽을 때마다 바뀔 것 같습니다. 클레어 키건의 맡겨진 소녀였습니다.